이 시간에는 세례, 유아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몽골 예배에서 또 믿음 생활을 좀 하고 있는 아기 우리 뱌바 자매와 수흐예, 수흐예, 예, 우리 가정에 주신 또 우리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채책 우리 아기 한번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네, 우리 뱌바 자매가 우리 교회에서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이 되었고요. 우리 남편분은 사실 교회를 뭐 거의 잘 못 왔는데, 몇 번 못 왔는데 오늘 또 유아 세례를 또 받는다고 또 오늘 함께 했습니다. 앞으로 더 더 잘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laughs> 오른손을 들고 제가 묻는 말에 동의하면 아멘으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채책 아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음을 받아야 하고 성령의 은혜로 새롭게 되어야 할 필요성을 인정합니까? 여러분은 채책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하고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진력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채책 아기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신뢰하여 구원 얻게 하기 위해 신앙적인 양, 신앙적인 양육에 힘쓸 것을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채책을 하나님께 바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의 본을 아이에게 보여주고 아이를 위하여 아이와 함께 기도하며 거룩한 진리의 도를 가르쳐 주의 교훈 안에 양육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손 내려주십시오. 우리 성도 여러분께도 묻겠습니다. 오른손을 들고 질문에 아멘으로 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울산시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우리 채책의 부모와 함께 이 채책 아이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키우기 위해 사랑과 수고와 기도로 협력하실 것을 우리 주님 앞에서 서약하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네, 먼저 우리 엄마인 뱌바 성도님의 간증을 우리 듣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변바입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울산 시민 몽골 예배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교회 다니기 전에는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교회 다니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랑을 알게 됐으면 예수님을 영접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김창훈 목사님께 세례를 받아 정식 신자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세 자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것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오늘은 저희 셋째 딸 지체글린이 세례를 받게 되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체글린이 이천이십사 년 <clears throat> 구월 십팔일에 태어났습니다. 저희에게는 매우 특별하고 놀라운 순간이었습니다. 아이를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평안을 주셨으면 그리고 경결을 주셨다는 것을 진심으로 느꼈습니다. 딸 지체글린이 건강하게 태어난 것을 보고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지체글린이 우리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소중한 선물입니다. 우리, <clears throat> 우리, 우리는 딸에게 우리의 뜻을 강요하고 싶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키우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육하고 그리스도인이 참된 의미를 깨닫도록 돕고 싶습니다. 부모로서 우리는 기도의 중요성, 그의 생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강조하며 일상생활 속에서 지체글린이 본보기가 되도록 노력, 노력할 것입니다. 온 가족이 함께 성경을 읽고 신앙 안에서 함께 성장, 성장하며 굳건한 믿음을 지켜나가겠습니다. 우리는 지체글린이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검영, 검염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빛이 되는 사람으로 자라, 자라가리, 자라기를 믿고 기도합니다. 특히 다음 세 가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첫째, 지체글린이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을 믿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기를. 두 번째, 이웃을 향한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갖기를. 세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신의 재능을 헌신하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넷째 아이가 구월에 제왕절개로 태어날 예정입니다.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저희 가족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저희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네, 이 가정이 예수를 잘 믿고 복음으로 또 자녀를 잘 양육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채책을 위해서 네 가지 기도 제목 다시 한번 띄워주시고요. 이 아이를 위해서 함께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가 어렸서부터 하나님을 알고 믿음 안에 자라게 하시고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고 하나님 영광을 위해 받은 재능을 잘 사용하며 또 넷째 아이가 또 건강하게 구월에 태어나게 해달라고 함께 우리 기도할 때에 또 축하하실 분들은 앞으로 나와서 뒤쪽으로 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이 가지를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채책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이 아이를 붙들어 주시고 이 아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아름답게 자라나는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아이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놀라운 사랑 가운데 아버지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채책과 이수후예와 변바 가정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나타내 보이는 귀하고 아름다운 가정으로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 인생 가운데 한시도 떠나지 마시고 모든 순간 동행하여 주시고 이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 원하시는 아름다운 일들 이루어 주시고 또 몽골 땅의 복음화를 위하여서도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백성들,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 채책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우리 채책 양이 대한예수교장로회 울산시민교회의 유아 세례 교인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예. 생육하여 번성하고 우리 신앙의 후손들 많이 잘, 잘 키우라고 생육번성 장려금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아이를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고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다가 세례받고 이제 깨서 <laughs> 무슨 일인가 하고 정신이 지금 없습니다.